코로나보다 무서운 게 배고픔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염 확산 우려로 무료급식 길이 막히면서 끼니를 제대로 해결할 수 없는 노숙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가운데 삼십사 년 동안 묵묵히 한자리에서 노숙인들과 쪽방 주민들의 굶주린 배를 채워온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등포역 고가차도 아래 점심시간이 되자 도시락을 가득 실은 손수레가 들어옵니다. 삼십사 년째 영등포 노숙인과 쪽방 주민을 돌봐온 광야교회 임명희 목사와 성도들입니다. 임 목사가 나타나자 삭막했던 고가차도 아래에 금세 활기가 돕니다. 임 목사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나누고 이들에게 도시락을 나눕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은 기다렸다는 듯 기도를 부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머리가 다시 살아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곳에 터를 잡고 복음을 전해온 임 목사는 삼십 년이 훨씬 넘는 세월 동안 굶주린 이들의 끼니를 챙겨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급식소를 열어 하루 사오백 인분의 배식을 책임졌지만 센터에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지면서 도시락으로 배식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한마디 하면 신석희 있잖아. 주지 말고 방으로 갖다 주더라고. 그래서 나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
아무도 찾지 않는 쪽방촌을 돌며 이웃들의 안위를 살피고 필요를 채우는 것도 임 목사의 몫입니다. 끼니를 제공하는 것에서부터 깨끗하게 살 수 있도록 방 청소를 돕는 일, 심지어 이들의 장례까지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임 목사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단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 나가 세상을 섬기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 시대에는 그렇게 세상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의 바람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도 굶주리고 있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임 목사는 방역 규제로 많은 사람에게 식사를 제공할 수 없는 현실이 가슴 아프다며 많은 교회가 함께 나서 어려운 이웃을 섬겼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